안녕하세요. 올댓뷰티 아카데미에서 헤어 창업반, 이용사 자격증반 강의를 맡고 있는 김현 강사입니다. 헤어 창업반 수업의 특성상 현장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기술을 알려주는 게 중요한데, 난이도가 높은 수업이다 보니 학생들에게 왜 이걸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문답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고, 학생들이 새로운 걸 배울 때마다 무엇을 배우는지 인지시켜주고 수업을 진행하고 있어서 나중에 수업이 종강되고 나서도 학생들이 혼자서 연습을 잘 할 수 있게끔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종강을 한 학생 중에 이용사 자격증을 배우러 오신 남학생이 있었는데요. 직장이 있으셨고 미래에 퇴직하게 되면 바버샵을 하고 싶다고 말씀하시던 분이었습니다. 이 학생이 시험을 치는데 경력이 비슷한 제 친구랑 같은 날 시험을 치게 됐습니다. 포기하지 말고 한번 해보자고 말했는데 결과는 제 친구가 불합격을 하고 그 학생분이 합격 통보를 받게 되었습니다. 그 후에 창업반 수업을 들으시고 마지막 수업날 감사한 마음에 제가 직접 머리 커트를 해드렸습니다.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자르는 것도 중요한데 잘려보는 것도 중요하구나 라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. 고객의 입장에서 항상 생각해야 한다는 제 말을 이해해 주신 것 같아서 너무 뿌듯했던 기억이 납니다. 미용이라는 분야는 로봇이 대체할 수 없는 분야이고 기술과 서비스를 동시에 제공해야 하는데 두 가지를 함께 배워야 하기 때문에 어려움이 있지만 어려움을 극복했을 때 오는 성취감과 노력한 만큼 보상을 받는 좋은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. 열심히보다는 잘 해야 하고 배우는 동안 강사와 학생이 서로를 신뢰하고 할 수 있다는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마인드로 교육을 받는다면 좋은 결과가 올 거라고 믿고 있고 학생보다 더 노력하는 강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저 김현과 함께 하신다면 남들한테 존경받는 헤어 디자이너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